안녕하세요. 해외 시선은 세계인들의 소식과 반응을 알려드립니다. 일본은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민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3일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오염수를 일본 앞바다, 즉 태평양에 방류하기로 결정했는데요. 한국 정부는 이에 크게 반발하였으며 일본 정부가 해당 결정을 철회하지 않으면 국제해양법 재판소의 제소 방안을 검토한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 국내 여러 채널에서 이에 따른 성명을 발표하고 나섰는데요. 이중 충북 지역에서 활동하는 환경단체인 푸른아시아 센터가 강력 반발하여 강도 높은 방법으로 응수하자고 주장한 내용이 일본까지 전해져 화제입니다. 바로 지소미아 파기를 정부에 요청한 것입니다. 지소미아란 군사정보보호 협정으로 협정 맺은 국가 간 기밀을 공유하는 것으로 한국과 일본 간에는 유일한 군사 부문에서의 협정입니다. 지소미아는 단순 한일 관계뿐만 아니라 중국과 북한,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동북아를 신경 쓰는 미국에게도 중요하여 그 입김이 양국에 작용하고 있는데요. 과거 수출 규제 사건 때 지소미아 파기에 대하여 많은 이야기가 있었을 정도로 히든 카드라고 볼 수도 있으며 미국과 IAEA가 일본의 편을 들자 양측의 영향력 있는 수단을 언급한 것입니다. 수출 규제 당시에는 한국 정부가 지소미아를 종료한다고 하자 일본에서는 정규 방송이 정지되고 관련 속보가 나올 정도로 화들짝 놀란 반응을 하며 중요하게 받아들였고 일본 정부는 연장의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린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북한이 위협적이라 느끼고 있어서 한국이 수집하는 북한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소미아는 한국보다 일본에게 더 필요한 협정이며 이것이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한미동맹은 구멍이 나지 않을 것이기에 정부 측에서는 파기를 협상카드로 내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최근 개발되어 화제가 된 한국의 기술력으로 만든 4.5세대 전투기 KF-X도 언급하며 지소미아 종료 이야기가 나오자 많은 이야기들이 올라왔습니다. 일본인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국이 저렇게 화내는 거 인정한다. 일본인인 나도 바다에 방류하기로 한 결정에 자민당과 정보놈들을 저주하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 상관도 없는 옆나라에서 하지 말라고 아우성칠만하다. 오히려 방류가 허가된 게 신기하구나.
자국인도 반대하는 걸 왜 진행하는 거냐? 빨리 방류 안 한다고 말하고 한국에게 사과해라. 양국 모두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은 하지 않는 게 당연한 거잖아.
이거 파기되면 북한이 우리나라에 미사일 쏴도 모르는 거지? 한국이 북한의 정보를 많이 넘겨준다고 들었는데 이제 갑자기 날아오는 미사일에 운명할 일만 남았구나.
한국 따위 없어도 미국이 있으니까 그럴 걱정은 없다.
한국 형님 죄송합니다. 북한에게서 일본을 지켜주세요.
지소미아 저번에 종료된 거 아니었냐? 이거 가지고 한국에서 난리를 쳤었는데 또 이러는 건가? 역시 한국인스럽다고 말하고 싶구나.
일본은 한국에게 사과할 일만 계속 만들고 있네. 제대로 된 사과는 하지 않고 계속 잘못만 쌓아가고 있어. 나중에 한국의 도움이 필요할 때 과거의 잘못들이 발목을 잡게 될 거라고 생각한다.
한국과 군사적으로는 연결되어 있는 게 좋으니까 정부도 방류에 대해서 다른 해결 방안은 없는지 살펴라. 한국은 자력 기술로 4.5세대 전투기도 만드는 군사강국이야. 적이 되면 좋을 게 없어.
입으로 총소리를 내면서 훈련하는 자위대를 나는 못 믿어. 그러니 군사적인 우방은 많을수록 좋다. 정부는 외교를 잘해서 지소미아 파기는 막아줬으면 해.
우리 집은 이제 해산물은 모두 먹지 않기로 했어. 그나마 오염이 적을 한국에서 수입한 것만 먹기로 했다. 그러니 한국과 단교를 하면 안 된다.
아베가 수출 규제할 때 한국이 지소미아 종료한다고 하니까 정규 방송이 중단되고 속보로 나온 걸 본 기억이 난다. 그때 연장을 기다린다고 꼬리를 내린 걸로 알고 있어. 이번에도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한국의 군사력은 인정해줘야 한다. 누구든 군대를 가기 때문에 군인이 아니더라도 전투력이 높고 얼마든지 전력을 충원할 수 있어. 거기다 이지스나 전투기도 만들 수 있는 수준이니까 군사관계는 유지해야 한다.
그래, 이참에 한국과 단교하면 완전 꿀이다.
후쿠시마산 식자재는 모두 검열을 통과한 것만 수출되는데 한국만 계속 오염된 식자재라며 태클을 걸고 있어. 한국에 의해서 항상 피해받는 건 일본이지.
사실 지소미아가 없어지면 곤란한 건 일본이 아니라 미국이야. 한미일 체제가 있어야 중국이나 북한, 러시아를 효과적으로 견제할 수 있기 때문이지. 지소미아 파기는 미국을 협박하는 거야.
한국 좋아하는 젊은 여자애들이 울상을 짓겠네. 한국과의 관계가 나빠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요즘 보면 한국인을 사귀는 게 유행이라고 하던데 그런 건 이런 상황의 매국 아니냐?
지소미아 파기되면 재팬 패싱이 일어날 수도 있어. 동북아 군사 관련 협력에서 빠지면 여러모로 모양도 빠지고 위험도도 증가하게 되니까 한국이 파기하지 않기를 바라는 게 좋을 거야.
한국이 원한다면 파기하고 단교해라. 그렇게 난리치는 수산물도 보내지 않을 테니 일본의 기술이나 원천재료 수출도 하지 마. 일본은 손해볼 게 없다.
10년전이면 나도 한국과의 단교를 찬성했을 건데 지금 한국이 없으면 일본이 제대로 돌아갈 것 같냐? 라인도 야후도 없으면 기본적인 생활에도 지장이 생길 거야.
한국 형님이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게 요즘에는 좋더라.
나는 독일인인데 일본은 왜 옆나라가 싫어하는 짓을 하는 거냐. 독일도 폴란드와 프랑스를 배려하는데 일본은 이웃나라에 대해서 그런 게 전혀 없네.
일본 정부는 업보를 쌓지 말아라. 이러다가 한국이 북한과 통일되면 그때는 일본이 정말 고립될 수 있어. 미국이 하려는 중국과 러시아 견제는 한국 형님과 북핵만으로 충분할 테니까.
곧 한국이 개발한 신형 전투기가 일본 상공을 자기 집처럼 날아다니는 날이 올 수도 있겠구나. 엄청 잘 만들었던데? 내가 한국산 전투기를 실제로 보는 순간 나는 이제 세상에 없게 되겠지만.
스가가 외교를 잘하는가 보다. 아베 때는 상상도 못했는데 미국과 IAEA를 일본의 편으로 만들었다니 장하다.
미국도 방류를 찬성한 건 솔직히 이해가 안 간다. 일본이 방류하면 가장 먼저 도달하는 게 미국과 캐나다인데.
일본이 올림픽을 연다면 저번에 축구 A매치를 해준 한국이 그나마 일본으로 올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올림픽은 물 건너가겠구나.
바다로 오염수를 방류한다는 건 이제 올림픽은 포기했다는 거야. 아베 때 이미 방류했어야 했는데 올림픽 때문에 계속 저장만 하고 있었던 거지.
한국은 일본의 해산물을 먹지 마라. 일본도 한국의 해산물을 먹지 않을 테니까.
그건 안 된다. 나는 한국산 김이 없으면 이제 밥을 먹을 수가 없어.
한국과 단교 이야기하는 애들 과거를 쉽게 잊는구나. 반도체 수출 규제했다가 한국이 자립해서 일본 기업이 허덕이는 걸 모르냐? 한국이 혼자 뭘 할 수 있게 두지 않는 게 좋아.
지난번에도 지소미아 파기한다니까 미국이 시켰는지 일본 정부가 꼬리를 내렸다. 이 점에서는 일본이 약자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계속 저걸로 위협하는 거야. 파기가 좋은 게 아니다.
지소미아가 파기되면 주한 미군을 보호할 방패가 줄어들고 미군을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미군이 한국에서 철수한다. 그러면 한국과 북한이 전쟁을 하겠지. 일본은 전쟁 특수를 노리면 되니까 파기하는 게 좋다.
일본이 방류하는 처리수보다 북한의 핵시설에서 나오는 오염수와 러시아가 바다에 버리는 핵 잠수함의 원자로가 훨씬 더 위협적인 걸 모르는 건가?
일본의 오염수 방류 때문에 지소미아 파기가 언급되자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이 기회에 단교를 하자는 의견이나 일본인들도 반대하는 방류를 왜 하는 거냐며 한국에게 사과하고 방류를 하지 않는 게 좋다는 말도 많았습니다. 근래에 일본이 세계적으로 많은 민폐를 끼치고 있는데 이번에는 정말 일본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해외 시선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힘을 냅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